도 7월 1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1년이 12개월인데 어제 이제 반년 6개월을 보내고 오늘 또 새로운 반년이 시작되는 7월 1일입니다. 모든 경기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축구 경기 같은 경우는 전반전, 후반전이 있습니다. 전반전 45분, 후반전 45분, 그리고 그 중간에 하프타임이라고 했죠. 이때 보통 이제 작전 타임이라고 그래요. 작전. 이때 이제 작전을 이제 계획하고 또 감독이 지시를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전반전에 뭐 잘했으면은 후반전에 더 잘해야 되고, 전반전에 못했으면 우리가 왜 못했는가? 그래서 후반전에는 더 잘하자. 이런 이제 어떤 이제 그 작전 그런 그 타임을 갖는 것이죠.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나름대로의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하프타임, 내 인생의 작전 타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생이 그 기간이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간 돌아보면서 지금이 오늘이 내 인생의 그 작전을 타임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지나간 과거에 너무 잡힐 필요는 없습니다. 한번 되돌아보기는 해야 되는데 너무 잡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미래지향적인 그런 삶이 돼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럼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려면은 오늘 현재에 충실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나간 과거에 매이지 말고 미래지향적이지만은 오늘이 충실해야 미래가 아름다운 그 미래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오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에 빌립보서 3장 12, 13, 14절을 보면은 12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어떻게 보면 운동 경기, 성경에 보면 운동 경기에 비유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운동 경기에 그걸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13절에 형제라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뒤에 있는 걸 잊어버리고, 지나간 과거는 빨리 잊어버리고 잘못한 것들, 실수들 이런 것에 너무 매이지 않도록. 그리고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이게 이제 어떤 그 목표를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어떤 그 목표를 추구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됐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또 목적이 있어요. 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그 동기가 뭔가? 그것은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우리가 상을 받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나라. 이제 예수 믿고 예수를 영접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지금 전제를 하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보니까 다시 14절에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니까 그 마라톤 경기로 본다면은 열심히 달려가지고 내 목표는 뭐 1등이다. 그래서 그 메인 스타디움에서 하는 그 관중들이 그 결승 테이프를 끌 때 그 환호하는 그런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열심히 막 달려가는 거죠. 달려가는 거죠. 그러면은 결승 테이프 끄고 상을 받으면 좋잖아요. 이게 분명히 성경은 상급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수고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준다. 의의 면류관, 시들지 않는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이런 상을 약속하고 있죠. 분명히 우리에게는, 물론 불신자들에게는 지옥 가는 게 그게 심판이지만은 우리에게는 상급을 받는 심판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인생이 이제 후반전에 돌입하는 삶을 산다면은 후반전은 전반전보다 더 멋진 삶, 더 행복한 삶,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사는 것. 내 뜻하고 하나님 뜻하고 이렇게 탁 맞으면 너무 좋겠죠. 물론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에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목적을 이해한 삶, 릭 워렌 목사님이 그런 책도 쓰셨죠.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건강, 재능, 물질 이런 것들을 이제 후반전에는 이렇게 다 이렇게 잘 활용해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최근에 소위 말해서 퇴직하기 전에 정치인이라든가 교수님들을 이런 분들의 그 유튜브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이분들이 현직에 있을 때는 참 만나기도 힘들어요. 근데 은퇴하고 난 다음에 시간이 많거든요. 시간이 많으니까 자기가 그동안 그 대학에서 가르쳤고 어떤 기업에서 강의했고 이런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다 지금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자기 어떤 재능을 지금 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분들 평소에 현직에 있다면 만나기도 힘들지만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좋은 그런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값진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재능 기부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뭔가 할 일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 일이 있다는 거. 이렇게 나이 들어가고 나는 이제 퇴직했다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의 목표는 사실 죄송합니다. 이 관뚜껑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비유한다면은 이 출애굽해가지고 광야는 사실 목적지가 아니죠. 지나가는 길목인데 광야에서 너무 방황하고 너무 시간을 많이 낭비하는 거죠. 목적지는 가나안이죠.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물론 영적으로는 지금 우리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했지만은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재림하실 때까지, 그때까지는 계속 달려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푯대를 향하여, 목표를 향해서 계속 전진할 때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분명히 그렇게 힘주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2023년도 이제 7월 1일인데 후반전 반년을 더 멋진 삶이 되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할렐루야.